왜 왔어?
오.
한국에?
응.
민수 볼 수 있다고 해서.
아, 그렇지, 그렇지.
민수를 왜 이제서야 보려고 하는데?
내가 안 보려고 했어?
민수 생일, 민수 크리스마스, 민수 어린이날. 민수 보려면 얼마든지 볼 수 있었어. 노력이라도 할 수 있었어.
와.
일하잖아.
그럼 이거 끝나고 가면 또 일할 텐데. 상황은 똑같아. 마음의 차이야. 어떡해. 우리는 날짜하고 시간을 알지만 애들은 몰라. 그냥 몇 밤을 자야 한다 그렇게밖에 몰라.
그래서 민수한테 내가 자기 버렸다고 얘기를 해?
아니, 나 민수한테 버렸다고 한 적 없어.
그래?
내가
그럼 민수가 민수랑 통화할 때는 민수가
너가 나를 버린 걸 민수가 아는 거지. 내가 민수한테 아빠가 너를 버렸다고 한 적 없어.
그래서 내가 설명했잖아. 그래서 내가 민수한테 설명했잖아. 아빠 내 입장을 얘기했잖아, 민수한테. 그랬더니 네가 뭐라고 그랬어? 아니라고 민수야, 아빠가 우리 버린 거 맞다고 얘기했잖아, 네가.
우리라고 안 했어. 엄마라고 했어.
아, 맞네.
안녕하세요. 내가 몇 개?
아니야.
어떻게?
아,
아, 그렇지, 그렇지.
겹치잖아. 김치 아니야?
맞아.
김치 그냥 큰 걸로 해서 같이 먹으면 되잖아.
아유, 그래.
김치 볶음이네.
수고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민수. <laughs>
어,
민수.
그랬어?
그래, 그래. 타이밍 좋다.
민수, 저녁 뭐 먹었어? 어? 배불러? 어. 그랬어? 민수, 간식은 뭐 먹었어? 왜? 뭐, 어떤 거 먹었어, 민수야?
야, 애간장을 녹인다.
바꿔줘.
지금.
한 번만 바꿔줘.
바꿔주겠죠.
그거 여며가지고 내일 먹으면 되겠다.
간다.
<laughs> 민수, 엄마가 많이 많이 보고 싶어? 어, 민수야, 이따 놀다가 또 엄마한테 전화하고 싶으면 전화해. 아, 그래?
<laughs> 안 바꿔줄 거야? 왜?
어? 바꿔줘.
아,
어, 알겠어. 민수야, 잠 안 오면 전화해.
아니.
엄마. 아, 끝내 안 바꿔주는구나.
아빠 만나러 간다 그러면 민수가 같이 가자고 안 하겠어? 당연히 얘기 안 하고 왔지.
가자 그냥.
야, 일라이는 기대가 완전히 무너지는 순간이네.
일라이 표정이 지금 완전히 지금 넋이 나갔어요.
내가 여기 온 걸 얘기 안 한 이유는 지금 당장 민수를 우리가 만날 차례가 아니기 때문에 민수가 너무 기대하다가 상처받고 실망할까 봐 미리 말 안 한 거야.
그건 알아. 그건 아는데 그래도 매주 통화했다가 갑자기 통화 안 하면 그래도 적어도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. 아빠가 바빠서 통화를 못 하고 있다 이렇게라도.
이번 주말에 얘기할게.
네.
그럼 민수가 내가 여기 온 거 아예 모르는 거야?
당연하지.
그러면 이 몇 주 동안 통화 못 한 거는 뭐라고 얘기한 거야?
안 찾아, 민수가.
그치, 안 찾겠지. 여보 눈치 보니까.
뭐라고?
눈치 보니까 안 찾겠지. 얘기 안 꺼내겠지, 먼저.
내가 민수한테 눈치를 줘?
눈치 보지 않을까? 그래도 엄마가 힘든 걸 보니까 자기도 눈치 보겠지.
애들은 엄마가 보고 싶든 아빠가 보고 싶든 자기가 보고 싶은 사람 있으면 누가 보고 싶다고 말해. 그게 애들이야. 그럼 지금까지는 민수가 나한테 아빠에 대해서 왜 얘기를 했겠어? 이혼하니까 좋아?
좋고 안 좋고가 없어?
나는 네가 되게 나를 쉽게 버렸다고 생각해서.
난 쉽게 버리지 않았어. 난 우리 살면서 10년 동안 난 이혼하잔 말 한 번도 안 했어. 근데 요번에 이혼하자고 한 게 이혼하게 된 거야.
내가 이번에 너한테 얼마나 매달렸어. 안 된다고.
나는 행복하게 해줄 자신이 없었어. 난 행복이 뭔지 모르겠어. 민수가 나의 행복이지. 나는
그래, 다 그렇게 살아.
아니,
우리 둘이 행복하지 않아도 애가 행복하잖아. 엄마 아빠가 있으니까.
어,
다 그렇게 살아. 민수 그때 겨우 5살이었어. 5살이 감당하기엔 너무 슬픈 일이잖아. 난 너가 필요했어.
그치. 근데 그래도 매일 싸우는 부모랑 같이 있는 것보단 난 이게 낫다고 생각해. 매일 싸웠어, 우리.
그리고 지금도 나는 너를 만나기 전까지 민수를 보러 온다고? 난 그것도 솔직히 좀 이해가 안 됐어.
아니, 난
왜냐면 재판장에도 안 왔던 사람이야.
재판장에 안 와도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안 온 거고.
나는 너하고 10년 가까이 살았던 너의 와이프였어.
응.
너가 거기에 안 나타난 것만으로도 너는 우리가 사랑했던 시간이나 연애했던 거, 결혼했던 모든 시간을 다 무시한 거야. 알아? 난 시간이 남아 돌아서 갔어? 나는 그래도 우리 사이의 예의는 끝까지 지켰어. 나도 그 전달은 받았어. 나오지 않아도 된다는 거. 근데 내가 나까지 안 나가면 그냥 그 10년 세월에 나를 잃어버릴 것 같았어. 나도 병원 다니면서 치료받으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힘들었던 시간을 지워야 되는데 그 전에 나를 찾아야 되는데 그 10년이 다 너랑 같이 있더라고. 근데 그걸 지우니까 내가 없어. 그래서 그냥 뒀어. 하나도 안 지우고. 네가 더 사랑 안 했어도 괜찮아. 내가 더 사랑했었으니까.
나도 사랑했어.
내가 생각해봤는데 너가 그거에 대한 모르겠다 시전을 하길래 어떻게 그걸 기억을 시킬까 생각했거든? 근데 내가 그때
아침부터. <laughs>
아니 너무 분한 거야. 나 밤샜어. 너무 분해가지고.
아.
나는 본인이기 때문에 내가 느끼고 보고 깨달은 걸로는 우리가 헤어지는 걸 이미 3, 4월 달에 우리 미국 갔을 때 너희 부모님은 다 계획을 하고 계셨어.
어?
너도 그건 아니라고는 말 못할 거야.
계획 안 했어.
그럼 그렇게 믿어. 그치만 결과는 항상 이렇게 돼.
엄마 얘기 이제 그만해.
내가 원했던 거는 그냥 나를 사람으로 봐주길 바랬던 거야.
사람으로 안 봐줬냐고.
안 봐줬지. 누가 봐줬어, 나를 사람으로?
나.
사람으로. 그래, 넌 날 사람으로 봤어.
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?
너 혼자 나를 사람으로 봤고 나머지는 날 사람으로 안 봤지. 난 너희 엄마가 괴롭히는 거? 그래, 네가 엄마니까 내 아들이 최고고 잘났지. 아깝겠지. 거기까지도 이해했어. 근데 넌 그거에 대한 수고를 지금 계속 모르겠다라고 하니까 난 그게 열이 받는 거야.
아니, 그건 그 얘기가 아니잖아, 지금. 수고한 건 나도 알아. 힘들었던 것도 나도 알고. 그래서 내가 우리 결혼 생활 할 때도 내가 계속 미안하다고, 이해해달라고 내가 계속 그랬잖아. 그래서 내가 그 얘기도 했잖아. 만약에 너무 힘들면 민수랑 여보는 여기서 살고 내가 거기서 돈 벌어서 보내주겠다고. 그것도 그렇게 할 거면 그냥 이혼해. 이렇게 얘기했잖아.
당연하지. 그럼 내 입장에서는 그게 무슨 가족이고 무슨 의미야. 그렇게 따로 살아서 돈 보내주면 너희 가족의 최종 목적은 나하고 너하고 끝내게 만드는 거고 분리시키는 거고 내 아들이 원하는 거 다 해줄 거야. 그치만 나하고 민수는 거기에 없었어. 거기에 포함되지 않아.
왜 그 말을 왜 듣냐고. 그렇게 얘기하면 그냥 엄마 마음, 내 마음이 아니잖아, 그거는. 왜 내가 내 엄마가 아니고 내 아빠도 아니야. 나는 나야. 난 내 생각이 있고 난 그렇게 안 될 거라는 거, 난 확신을 주려고 했어. 그리고 돈을 벌어가지고 좀 우리가 좀 여기서 살게끔 어떻게 만들어 놓고 내가 다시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거고. 그거는 싫고 나는 어떻게 이렇게도 못하고 저렇게도 못하고 결국에는 이렇게 됐어. 나는 어떤 결정을 내려서도 난 여보를 먼저 생각을 해서 그 결정을 내리려고 해. 근데 미국 가는 이 문제는 이게 마지막, 그게 내 마지막이었어. 내 마지막, 그래도 그거를 여보를 편하게 해주려고 했어. 나는 그냥 샌드백 된 느낌?
아.
당연하지. 왜냐면 나를 쫓아내려고 그렇게 혈안이 올랐는데 나는 거기서 당연히 쫓겨나가야 되고.
내가 얘기하는 게 그게 아니잖아. 나는 불만 얘기하고 힘든 거 얘기 못했어. 아무도한테 얘기 못했어. 여보는 힘든 거, 불만 있는 거 다 나한테 얘기를 했어. 그럼 내가 힘들다고 그만 이런 얘기 그만 좀 나한테 하라고 얘기했을 때 그럼 난 누구한테 얘기해? 난 몰라. 누구한테 얘기하든 말든. 그래서 내가 너무 힘드니까 내가 그래서.